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캄프누에 나와 있습니다. 자, 재미있는 중계 약속드리죠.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 시작됐습니다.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자, 패싱 게임 연결이 매끄럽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드로잉 끝까지 끌고 갑니다. 자, 수비 압박이 심한데요. 슐레, 디디에 드록바, 크로스 올라갑니다. 수비가 크로스를 잘 처리하는데요. 정확한 패스 연결, 공을 계속 소유합니다. 첼시 코너킥 선언됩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슛! 이번 슈팅 가로막힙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네, 길목 지키기 공 가로챕니다. 디디에 드록바. 자, 골키퍼에게 가는 공입니다. 크로스 방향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우측면 지배자 마이콘, 호나우디뉴, 야야 투레. 공 가로챈 선수가 동료에게 아주 칭찬을 많이 받는데요. 야야 투레, 월드 11 마이콘, 마츠 후멜스, 호나우지뉴. 계속되는 패스 연결. 자, 공격 차단. 드록바, 에당 아자르, 마티우 보드메, 얀센, 루이스 수아레스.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드로잉 선언됩니다. 훔멜스, 우측면 지배자 마이콘, 호날두. 네, 수비가 압박해 들어옵니다만 약간 부족합니다. 존 오비 미켈, 알렉스. 자, 첼시 치고는 페이스가 다소 느립니다. 계속되는 패스 연결. 가까스로 중간 차단. 중요한 순간에 막아줍니다. 아, 멋진 패스. 사무엘 에투, 아자르. 자, 슈팅 기회. 골포스트 강타. 수아레스, 루카토니, 호나우지뉴, 월드 11 마이콘. 네, 최고의 발기술을 보여줍니다. 호날두, 우측면 지배자 마이콘. 하하, 정말 대단합니다. 수아레스. 자, 수비가 조심해야겠죠? 자, 수비 조율이 좋은데요. 공격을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루카토니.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입니다. 자, 경기는 굉장히 재밌었지만 일단 균형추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경기 팬들이 전혀 만족하지 못하는 표정입니다.
이런 이제 분위기가 후반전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좀 아니었네요.
감독이 도박을 겁니다. 자, 이번 교체가 성공된다면 감독은 영웅이 되고 실패하면 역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제 그런 희비의 갈림길인데 뭐 이해됩니다. 지금 감독 입장에서는요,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공격수 투입이죠.
전반전에 양팀 수비가 모두 좋았는데 문전에서의 위협적인 공격 모습은 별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후반전 시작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 공격 쪽에 양팀 다 무게를 실어서 경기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끼어드는 선수가 움직임 좋았는데요. 판단도 좋았습니다. 강력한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자, 드로잉으로 출발합니다.
야야 투레, 호나우지뉴. 야, 오늘 경기에서 이런 태클이 많이 나오는데요. 월드 11 마이콘. 자, 문 앞 깊숙하게 크로스. 자, 여전히 인플레이. 전력상 열세였는데 오늘 정말 투지가 돋보였고요.
네.
드디어 리드를 잡아냅니다.
아, 오늘 경기 정말 잘해주는데요. 뭐 오늘 경기력만큼은요 수준급입니다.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1대 0입니다. 아자르, 존 오비 미켈. 네, 멋진 기술 선보입니다. 뎀바바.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안드레 시올레. 야, 이런 플레이죠. 바로 멋지게 크로스를 방어해냅니다. 기회가 옵니다. 코너킥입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네, 아주 훌륭한 수비인데요. 자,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호나우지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거의 매진이 되는 캄프누 경기장인데 바르셀로나 팬들은 뭐 당연하게 생각하겠지만 처음 와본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장관입니다.
네, 이 팬들도 팬들이지만 선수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네.
여기서 꼭 한번 뛰어보고 싶다고요. 아, 정말 멋진 경기장입니다.
아하. 흘러나온 공. 슈얼레. 뎀바바. 자, 멋진 플레이. 완전히 열렸습니다. 기어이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자, 저렇게 밀어넣으려면 개인기가 정말 좋아야 하는데요.
기본적인 어떤 이 개인기와 더불어서 지금 팀 전체 움직임이 좋았거든요.
동점골 기록합니다. 1대1입니다. 야야 투레, 마르첼 얀센. 동료 선수가 쉽게 찾을 수 있게 넓게 열린 지역으로 나가 있습니다.
아, 이 선수는요, 이 공간을 넓게 좀 벌리는 거라든지 또 벌려진 공간을 활용하는 거라든지요. 상당히 아주 좋은 재능을 보여주고 있네요.
드록바, 에투, 우측면 지배자 마이콘, 수아레스, 얀센. 좋습니다. 좋습니다.
미켈, 디디에 드록바, 뎀바바. 아, 좋은 타이밍에 볼 차단합니다. 이 막바지에 아주 결정적인 위기가 될 수 있었는데요. 위기를 넘어갑니다. 사무엘 에투. 전후반 90분 경기가 종료됩니다. 동점 상황입니다. 이제는 연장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연장전에서 극적인 장면이 많이 연출되죠. 양팀 선수들이 모두 지쳐있고 또 다른 돌발적인 요인도 많이 작용합니다. 자, 지켜보겠습니다. 야야 투레, 마르첼 얀센, 수아레스. 자, 제때 가로챕니다. 나이스 플레이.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자, 공 다시 돌려받습니다. 정확한 패스. 자, 공간 열렸습니다. 두 선수가 약간 옥신각신합니다.
아, 너무 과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근데 이제 저런 열정이요, 팀에게는 좀 힘을 불어넣어줘요.
루이스 수아레스. 뚫렸습니다. 균형 잃고 넘어집니다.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네마냐 마티치, 아스필리쿠에타. 자, 연장 승부 후반전이 진행되는 가운데 자, 여기서도 승부가 갈리지 않으면 남은 거는 승부차기뿐인데요. 이제 남은 시간은 연장 후반 15분뿐입니다. 존 오비 미켈, 아스필리쿠에타, 슐레, 크로스. 자, 지금입니다. 네, 이런 와이드 포지션에서 크로스할 때는 순간부터 적극적으로 수비를 해야겠죠. 호나우지뉴, 루카토니, 얀센, 야야 투레. 멋진 플레이, 찬스! 경기의 리드를 잡고 나갑니다. 정말 최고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연장전에서 먼저 득점한다는 것 상당히 유리한 위치인데요.
그렇죠. 이 아무래도 연장전은 한두 골 싸움입니다. 아주 유리한 고지인데요.
자, 스코어는 2대1입니다. 동료가 받쳐줍니다. 아직 5분 더 남았습니다. 아, 대단한 패스입니다. 네, 몸싸움 끝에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골키퍼에게 다시 넘깁니다. 다시 한번 좋은 패스.
아, 오늘 선수들 정말 플레이 자체가요, 상당히 살아있어요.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안드레 슈얼레, 네마냐 마티치. 자, 연장 혈투까지 치른 끝에 경기가 종료됩니다.